안녕, 오랜만이죠? 오늘은 하한가 정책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요새 자기들 거래소 코인에 하한가 정해놓고 파는 경우가 심심찮게 보이죠? 캐셔레스트, 비트소닉 얘네가 대표적인데 이게 말이 존나게 많아요. 거래소랑 투자자들 간의 온도 차이가 어마어마하거든. 이번 시간에는 거래소는 왜, 도대체 왜, 어떤 왜 때문에 하한가 정책을 펼치는지, 그리고 투자자는 왜 하한가 정책만 한다고 하면 입에 개거품 물고 보글거리면서 간자놀이 따뜻해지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봅시다. 첫 번째, 거래소는 왜? 하한가 정책을 시행한 거래소들은 비트소닉, 캐셔레스트가 있는데 거래소 공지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비트소닉 공지사항입니다. 불안정한 시장에 노출되어 비트소닉 코인의 취지가 반영되는 모습을 보이지 못하니 우리들이 추구하는 바를 달성하는 순간까지 다양한 시도를 하겠다. 이게 무슨 말이냐? 촛도 없는 다른 코인들은 졸라 떡상하는데 왜 우리 코인은 떡상 안 했냐? 우리 코인도 적어도 이만큼은 받아야지. <laughs> 이 말이거든. 다음 캐셔레스트 공지사항입니다. 비트코인을 비롯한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의 급락에 따라 캡 또한 하락을 피하지 못했고
향후 캐셔레스트가 시행할 정책 등을 봤을 때 캡의 가치가 저평가되어 있다. 이에 따라 고객의 가치 보호를 목적으로 해당 코인의 하한가를 설정하겠다.
라고 합니다. 뭐 쉽게 말하면 시장이 불안정해서 우리 코인이 저평가되는 거다. 시장이 안정되면 떡상할 테니까 그때까지 하한가 정해놓고 존버해! 라고 하는 거예요. 두 거래소의 공지가 말만 다르지 근본적으로 비슷한 것 같지 않습니까? 암호화폐 시장 불안정해서 그래. 아직 우리 코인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서 그래. 아, 다 너네 생각해서 하한가 잡는 거야. 아니, 무슨 7살짜리 애새끼 데려다 이번 세뱃돈은 엄마가 잘 보관하고 있다가 너네 어른 되면 다 돌려줄 거야 하는 것 마냥 말도 안 되는 쌉소리를 지껄이고 있어. 자, 시뮬레이터 한번 돌려봅시다. 하한가가 설정돼서 500원에 거래되던 코인이 3,000원이 됐어요. 사려는 사람들은 500원 하던 코인을 3,000원에 사진 않을 겁니다. 혹시 산 후급제? 근데 팔려는 사람은 좋든 싫든 3,000원에 풀매도를 걸어놔야 돼. 근데 방금 말한 것처럼 어떤 머리에 총 맞은 놈이 500원짜리 코인을 3,000원에 사냐 이 말이야. 사는 사람은 없고 파는 사람만 오지게 많아서 매도벽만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쭉쭉 올라가는 거지. 코인의 가격을 거래소가 결정하면 뭐합니까? 거래가 안 되는데. 동네 과일가게 할아버지가 우리 집 사과는 내가 직접 농사지어서 유기농이야. 한 개에 10만원 하면 사시겠어요? 엄연히 시장 가치라는 게 있는데 볼 수만 있고 실제로 만질 수는 없는 거예요. 뭐 상상의 동물이야? 해태야? 메두사야? 두 번째, 투자자는 왜? 이건 쉬워요. 돈을 못 빼. 돈을 못 빼. 하한가대로 코인이 팔려서 내 돈 뺄 수 있으면 아무 뭐가 없어요. 아니 아무 문제가 없어요. 한 달이고 18개월이고 거래소에 내 돈 묶여있는 게 싫은 거 아니겠습니까? 당연한 거죠. 그렇다고 무작정 하한가 정책을 폐지한다? 이것도 마냥 좋지만은 않아. 그 가격 매도벽 전부 하한가 때려서 탈출하고 싶을 텐데 떡락은 기정된 사실이잖아요. 투자자들 입장에선 빡칠 수밖에 없죠. 거래소들이 입턴 거 믿고 코인 사놨더니 정책이랍시고 하한가 잡아놓고 돈 빼지도 못하게. 그렇다고 아무 대책 없이 하한가 정책 폐지한다고 하면 내가 산 코인 개떡락할 거 뻔할 뻔짜잖아. 하한가를 설정을 하든 하한가를 폐지를 하든 투자자들이 돈 주고 산 코인들이 하한가 이상의 가치를 가질 수 있게 이벤트라든지 다른 정책들이라든지 동시에 진행해야 되지 않겠어요? 이런 것도 안 하고 무슨 투자자들의 권익 보호하냐 이 말이야.
결론입니다. 자기들 코인이 진짜로 대단한 코인이라 매도벽 깡그리 부숴버리고 떡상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건지, 홀더 양성하고 악성 물량 소화를 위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툭 까놓고 하한가라는 말로 개미들 꼬셔서 돈 묶어놨는데 매도벽 해소할 대책은 없고, 그렇다고 하한가를 풀자니 떡락할 게 뻔하고, 애초에 뻔한 결말인데도 하한가 정책을 고집하는 걸 보면 이제 다 한탕하고 시들을 먼지로 만들어버리겠다라는 느낌이 든다라는 거죠. 어쨌든 힘 빠지네요. 좋아요, 댓글, 구독 많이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뿅!